헬스장 운영하면서 뭐가 가장 힘들까요? 저는 직원 관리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진짜 남는 거 없이 잘해줘도 직원들은 본인 감정 살짝만 상하면 어떻게든 센터에 피보게 하려고 별짓을 다 합니다. 꼭 친했던 직원이 뒤통수를 친다니까. 저도 직원이랑 크게 싸운 적이 있었어. 센터 팀장님이었는데, 팀장이면 뭐예요? 팀을 관리하고 교육하는 사람이잖아. 근데 밑에 트레이너들이 내가 오늘까지 꼭 하라고 했던 일을 안 하고 연차 쓰고 휴가를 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물어보니까 대답이 없어. 그때 졸라 빡쳐가지고 연차 종이 있잖아. 바닥에다가 팍 난리를 피웠어. 왜 이딴 식으로 하냐면. 그 이후로 사이가 완전히 틀어져가지고 팀장님이 뭐 제 뒷담화는 물론이고 밑에 직원들 선동해가지고 우리 센터 옆에 뭐 본인 센터를 차리겠다라는 둥 별의별 말이 다 돌더라고. 그러다가 뭐 결국 나갔어. 지금 생각하면 좀 안타깝죠. 그때 제가 뼈저리게 느낀 게 있어요. 아무리 진심으로 대해도 이 시스템 없이는 안 되는 거구나. 이 가족 같은 회사는 없구나. 잘못하면 진짜 가족이 아니라 똑같이 되는구나. 감정으로 설득하거나 그냥 말로 하거나 이러면은 감정도 더 상하고, 숫자나 기록이나 데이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야 감정도 안 상하고 직원들도 납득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있어요. 이거 하나 만들고 나서 진짜 직원 스트레스가 절반이 줄었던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제가 싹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직원들하고 가장 힘든 이야기가 뭐예요? 매출. 안 할 수가 없어. 월급 주렴 이야기 꼭 해야 돼. 물론 너무 잘하는 쌤들도 있는데 어떤 쌤들은 매출 얼마인지 확인을 하면은 진짜 답도 안 나와. 아니 15일이 넘어가는데 매출이 하나도 안 뜨면 진짜 답이 없잖아요. 이번 달에 혹시 재등록할 회원님 계세요? 90% 이상이 뭐라는지 알아요? 잘 모르겠는데요. 내가 분명히 이 트레이너한테 회원님을 10명 넘게 배정을 했어. 근데 재등록이 하나도 안 나오는 거야. 회원 리스트를 내가 싹 다 뽑아봤어. 절반은 정지, 뭐 환불, 여행, 개인 사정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실제로 수업이 진행 중인 회원님이 반도 안 되는 거예요. 문제는 트레이너 본인이 몰라. 또 뭐라 그래? 저 회원님 많아서 수업 못 받아요. 진짜 이러면 돌아버려. 그래서 만든 게 트레이너 매출 성과표 시트입니다. 이게 구글 스프레드 시트라서 엑셀이랑 거의 똑같은 건데 인터넷으로 되는 거라서 서로 공유를 할 수가 있거든요. 구글 메일로 초대만 하면 다 같이 볼 수가 있다고. 직원들한테 이걸 매주 한 번씩은 꼭 쓰라 그랬어. 여기에 회원님 정보, 지금 진행 중인 회원 수, 뭐 재등록 여부, 수업 상태 이런 것들을 기록하면 자동으로 이 대시보드라는 페이지에 그래프가 그려져요. 지금 트레이너 쌤이 관리하는 회원님들 중에서 뭐 비활성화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이번 달에 매출이 지난달 대비 얼마나 올랐는지, 재등록 신규 비율은 어떤지까지 한눈에 확인이 됩니다.
우리가 이거를 확인하려면 종이 세션지를 막 몇 번을 다시 봐야 되거든. 회원님한테 연락을 또 해야 될 때도 있어. 근데 매주 한 번만 트레이너한테 고객님 현황 기록 좀 해두세요 하면은 자동으로 그래프가 딱 뜬다는 거예요. 이 시트는 지금 제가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다 해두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가셔서 링크를 누르시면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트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매출이 잘 나오려면 뭘 잘해야 돼요? 고객 관리를 잘해야 되잖아요. 트레이너가 고객님 운동 가르치는 건 내가 헬스장 안에서 볼 수가 있어. 문제가 뭐냐면 그 밖에 관리들 있죠. 고객님한테 운동일지를 어떻게 쓰는지, 식단 관리를 어떻게 해주는지 이런 서비스적인 부분을 내가 직접 눈으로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내가 진짜 짜증났던 상황이 뭐였냐면 어렵게 상담해서 회원님을 배정을 하잖아? 꼭 환불이 터져요. 그런 사람들 꼭. 근데 왜 그런가 하고 회원님한테 살짝 여쭤보잖아요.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트레이너가 꼼꼼하게 관리를 안 해준다. 이게 반복이 되니까 나도 트레이너를 못 믿게 되고 오해가 자꾸 생기더라고. 신입 트레이너들 들어오면 교육을 시켜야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켜야 할지도 막막하고, 트레이너가 고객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보려면 뭔가 기록된 자료가 있어야 되겠다. PT 회원님을 관리하는 매뉴얼을 만들자. 자, 고객 관리가 뭐가 있어요? 데이터 기록 그리고 피드백, 이 두 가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이겁니다. 이건 뭐냐면 회원님하고 트레이너가 공유해서 쓰는 회원 관리 시트예요. 회원님 한 분당 이 시트를 복제해서 여기에서 모든 관리를 다 하는 거예요. 대표인 나도 이 페이지만 공유받으면 트레이너가 고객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회원 관리용 페이지 안에는 어떤 게 있냐면 첫 페이지는 트레이너 프로필입니다. 고객 입장에서 트레이너를 처음 만날 때 어떤 사람인지 어떤 경력을 가졌는지 알게 되면 신뢰가 훨씬 많이 생기잖아요. 트레이너의 사진, 뭐 경력, 이런 회원님 후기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 페이지입니다. 환불 규정, 수업 규정 같은 걸 정리해놨어요. 상담하다 보면 이걸 꼭 빠뜨리더라고. 근데 이게 나중에 문제로 돌아와요. 이 페이지에 센터 규정을 전부 다 적어놓고 고객님께도 이 페이지를 꼭 읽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전달이 확실히 잘 되더라고요. 세 번째는 상담일지예요. 고객의 기본 정보, 유입 경로, 운동 목적을 적고 밑에는 1대1 맞춤 트레이닝 체크리스트가 있습니다. 자, 이건 뭐냐면 환불 방지용 체크리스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운동 강도는 어떤 걸 선호하는지, 터치에 대한 민감도는 어느 정도인지 이런 것들을 미리 체크할 수 있어요. 이걸 왜 만들었냐면 제가 아는 여자 트레이너 쌤이 여자 회원님한테 성추행 고소를 당한 사례가 있었어요. 알고 봤더니 회원님이 터치를 진짜 극도로 싫어하는 분이었던 거야. 여자끼리인데도 그게 문제가 되더라고. 그때 느꼈어. 트레이너가 남자든 여자든 이런 건 진짜 조심해야겠구나. 그래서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그리고 칼로리 계산표도 넣어놨어요. 우리가 칼로리가 뭐 중요하지 않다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그래도 회원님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생활 패턴 조사표도 같이 넣어두었습니다. 자, 고객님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해놨으니까 이것도 사용하면 굉장히 고객님들한테 신뢰를 얻을 수 있는 페이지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운동일지 페이지, 어떤 종목을 했는지, 몇 세트 했는지, 강도는 어땠는지 이렇게 적는 공간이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서 트레이너가 꼼꼼하게 관리해주는구나, 이걸 느끼게 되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이 밖에도 진짜 다양한 기능들이 있지만 솔직히 여기까지만 잘해도 고객 관리에는 진짜 큰 문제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PT 상담할 때부터 우리는 이렇게 관리해드립니다 라고 상담할 때 이것만 딱 보여주잖아요. 세일즈가 진짜 필요가 없을 정도로 고객님들 반응 너무 좋은 거예요. 근데 대표님들 중에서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 트레이너들은 이런 거 저도 귀찮아서 안 할걸요? 저도 그럴까봐 진짜 고민 많이 했는데 진짜 단순하게 만들었어요. 실제로 써본 트레이너들 반응이 어땠냐면 오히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거를 써서 너무 편하다, 회원님들 반응도 좋다. 특히 신입 트레이너들은 이런 틀을 주니까 체계적으로 교육해준다고 느끼더라고요. 자, 제가 지금까지는 트레이너 관리 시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제부터는 대표님 전용 시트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표님들한테 이거 보여주면 우리 센터는 이미 회원관리 프로그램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근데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지출관리, 재등록률, 상담 성공률, 직원 성과 비교 이런 것들은 안 되더라고요. 게다가 자동으로 그래프까지 이렇게 탁 나오는 시스템은 진짜 드물어. 있다고 해도 프로그램 하나당 막 30만원씩 막 이래. 겁나 비싸. 그리고 한 달 구독료도 요즘에 너무 비싸요. 막 2만원, 3만원씩 계속 나가야 돼. 그래서 무료로 쓸 수 있는 구글 스프레드시트로 만든 겁니다. 이 시트 같은 경우는 회원님만 잘 등록하면 진행 상태, 성별, 프로그램 등록 비율, 월별 매출 현황, 결제 수단, 재등록률, 뭐 미등록 사유까지 전부 다 자동 그래프로 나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고 상담을 누가 했는데 어떻게 됐는지, 상담자별 성과, 그다음에 유입 경로 분석, 지출 관리, 뭐 일일 보고서, 월간 보고서 이런 것들도요, 한 번만 기록을 하면 전부 다 자동으로 떠요. 이 시트 하나로 운영이 진짜 너무 편해지는 거예요. 저는 이걸 대표님이 직접 써도 좋지만 FC 선생님들한테 매일 그냥 기록하라고 하면은 훨씬 편하게 볼 수가 있더라고. 나는 일일 보고서나 월만 보고서만 보면 되니까 일이 진짜 엄청 줄어. 뭐 어렵지 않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엑셀하고 진짜 너무 똑같거든요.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 설치 같은 것도 뭐 필요가 없어요. 구글 계정 하나만 딱 있으면 돼. 서로 공유가 되니까 너무 편한 거야.
이 시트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제가 구글 시트 전문 개발자분이랑 협업해가지고 만들었어요. 이거 만드신 분이 구글 스프레드 시트를 200개 넘게 만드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걸 전부 다 넣어주셨어요. 제가 써보니까 다른 대표님들도 쓰면 너무 좋겠다 싶어가지고 판매를 해보자고 제안을 했거든요. 그래서 수정에 수정을 거쳐서 운영관리부터 직원관리까지 가능한 헬스장 전략 시트가 나오게 된 겁니다. 이게 진짜 개꿀인 게 한 번만 사면 평생 사용이 가능하고 지점 간의 공유도 가능해서 지점을 2개 이상 운영하신 대표님들 돈 진짜 엄청 아낍니다. 시트는 총 3가지가 있고요. 그 중에 트레이너 매출 성과표 시트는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거 무료로 다운받으신 분들이요, 300명이 넘었어요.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많이 다운을 받으시는 거야. 먼저 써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전체 전략 시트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사용법 영상도 따로 있고요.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다 답변 도와드릴 겁니다. 대표님, 저도 헬스장 운영해봐서 아는데요. 어떤 일이 힘든지, 얼마나 복잡한 일들이 많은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 시트는 대표님의 일을 줄이고 직원 관리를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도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무료 시트부터 전체 시트 소개 링크까지 전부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정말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요, 헬스장 운영 관리와 직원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정말 뒤돌아보면은 사실 제가 잘못해서 직원들한테 피해주고 힘들게 하고 이렇게 한 게 너무 많더라고요. 제가 너무 지랄지랄 해가지고 팀장님한테도 너무 미안하고 그러면서 이런 시스템적인 거를 많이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자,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 중에서 공감이 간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이 내용이 헬스업 하시는 모든 대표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